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레전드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갑작스럽게 공지된 여러가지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랭크 보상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번 시즌의 랭크 보상 배지와 무기 부적, 그리고 다이브 트레일이 공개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8시즌 랭크 변경점입니다. 8시즌에서 개발진들은 다이아몬드 이상의 플레이어들이 너무 적어서 공정한 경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없었으므로 좋은 플레이어들이 포인트를 더 얻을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고 합니다. 즉, 랭크 매치의 플레이어 중 전부는 아니더라도 대부분 동일한 랭크 등급의 플레이어를 채우는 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원래 다이아몬드 3 이상부터는 마스터와 프레데터들과 같이 매칭시켜줬는데 이제는 대기시간이 길어지지만 공정한 경기를 하기 위해서 같은 다이아 랭크 사람들끼리 매칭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8시즌부터는 예전 2, 3시즌 때처럼 다이아까지만 찍어도 다이브 트레일을 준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다이아까지밖에 못 찍어봤는데 다음 시즌엔 저도 다이브 트레일을 받을 수 있겠네요. 8시즌의 랭크맵 로테이션은 첫 번째 split은 변화된 킹스캐년, 두 번째 split은 올림푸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킬 어시스트 점수가 6점으로 증가했습니다. 원래는 kill과 어시스트를 합쳐서 5점이 최다 점수였지만 다음 시즌부터는 6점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시스트의 기준이 10초로 증가했습니다. 원래는 본인이 피해를 입힌 대상을 다른 팀원이 죽일 경우 7.5초 안에 죽여야만 어시스트가 들어왔지만 이제는 본인이 피해를 입히고 10초까지는 다른 팀원이 죽여도 어시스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부터는 프레데터가 상위 500명에서 750명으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다이아몬드 이하의 플레이어는 본인 랭크 내에서 훨씬 더 자주 matchmaking을 시켜준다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앤빌 리시버가 다시 돌아오고 센티널에 장착할 수 있는 새로운 parts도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